그립다는 것은 이정하. 그립다는 것은 아직도 네가 내 안에 남아있다는 뜻이다. 그립다는 것은 지금은 너를 볼 수 없다는 뜻이다. 볼 수는 없지만 보이지 않는 내 안 어느 곳에 네가 남아있다는 뜻이다. 그립다는 것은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너를 샅샅이 찾아내겠다는 뜻이다. 그립다는 것은 그래서 가슴을 후벼 파는 일이다. 가슴을 도려내는 일이다. 시로 다 못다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누군가를 지독히 그리워해 본 적이 있는가? 누군가를 지독히 그리워하다가 어느 한순간 가슴이 꽉 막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만 기억이 있는가? 어떤 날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짐스러울 때가 있다. 그리움은 나의 유일한 희망이지만 그 희망이 이루어지긴 어렵다는 것을 모르지 않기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, 내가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희망. 하지만 너는 늘 너무 멀리 있다. 그리움이란 것은 멀리 있는 너를 찾는 일이 아니다. 내 안에 남아있는 너를 찾는 일이다. 너와의 추억을 돌이키고 돌이켜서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샅샅이 끄집어내는 일이다. 그러자니 내 가슴은 얼마나 많은 난도질을 당할까.